안녕 이쁜씨들, 수빈이에요. 오늘은 제가 올해 진짜 너무 자주 쓰고 좋아했던 제품들 얘기해볼 텐데 너무 많은 좋은 제품들이 있어서 다 소개하지 못해서 아쉬울 정도예요. 근데 그 중에서도 진짜 손이 자주 갔던 제품들만 딱 얘기해 볼 테니까 재밌게 보시고요. 제가 그때그때 평소 좋아하는 제품들은 또 제 인스타그램 오시면 제가 자주 올리니까 참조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먼저 스킨케어템부터 얘기해볼 텐데 클렌저 너무 많은 좋은 제품들이 있었어서 하나하나 얘기를 하진 못하고 클렌저를 뭘 쓰든 항상 립앤아이 리무버는 거의 요거 똑같은 것만 썼는데 일리윤 프레쉬 모이스처 립앤아이 리무버 진짜 잘 지워지고요. 약간 되게 강력한 마스카라도 잘 지워지고 그러면서도 성분도 괜찮고 되게 쓰고 나서 이렇게 뭐랄까 자극적이라거나 이런 느낌 없어서 진짜 항상 1년 내내 립앤아이 리무버는 이것만 계속 재구매했어요. 그리고 페네그린 초수분 앰플, 이거는 제가 출시되고 지금 한 달 넘게 계속 테스트해보고 써보고 있는데 진짜 제가 오래 썼던 그런 앰플류 중에 가장 촉촉한 그런 제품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. 굉장히 촉촉한 제품 하면 사실 끈적이거나 이렇게 약간 무겁게 느껴지는 제품들도 많잖아요. 근데 얘는 손등에만 진짜 테스트해보셔도 아시겠지만 굉장히 부드럽고 촉촉하게 싹 발리는데 마무리감이 진짜 끈적이거나 하는 게 전혀 없어요. 그래가지고 더더욱 요새 잘 쓰고 있고 오늘 메이크업 하기 전에도 사용했는데 화장하기 전에 이렇게 써도 밀리거나 하지 않고 진짜 잘 먹어요. 얘는 뭐 부활초 성분도 들어있고 71% 자연유래 성분 들어있는 그런 제품이라고 하는데 사실 꼭 천연, 자연유래 이런 게 피부에 좋은 것만은 아니거든요. 그런 제품들 중에 오히려 에센셜 오일이 과다하다거나 해서 피부에 자극을 주는 경우도 있고, 근데 얘는 진짜 너무 순하게 잘 쓰고 있고 그렇게 과도한 뭐 에센셜 오일 향이라던가 이런 것도 없어요. 굉장히 성분, 수분감, 사용감 진짜 뭐 하나 빠지지 않는 그런 제품인 것 같아요. 진짜 마음에 들어요. 그리고 또 고르고 고른 스킨케어 템 중에 클레어스 미드나잇 블루 카밍 크림, 이거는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도 많이 얘기를 자세하게 드렸다시피 진짜 너무 많이 도움을 받은 그런 제품인데, 물론 스킨케어 제품들이 사람마다 다 다를 수는 있겠지만 저는 많이 민감하고 막 열감도 많이 오르고 이럴 때 이 제품 특히나 나이트 케어에 집중적으로 쓰면서 정말 많이 도움을 받았던 그런 제품이에요. 얘는 아줄렌이랑 뭐 우리가 좋아하는 그런 시카 성분, 센텔라 성분이 들어있는 그런 제품인데 바르고 나서 전혀 끈적이거나 하지 않고 진짜 많이 진정 효과를 느낄 수 있었던 그런 제품이에요. 그리고 시트 마스크 중에 딱 한 가지 딱 꼽자면 셀더마 데일리 워터 랩핑 마스크인데 저는 이 제품 알게 된 이후로 정말 매달 딱 쟁여놔요. 그래가지고 언제나 떨어지지 <laughs> 않도록 하는 그런 또 제품들 중에 하나인데 성분이 되게 심플해요. 딱 4가지 성분인데 그중에서도 온천수가 벨기에 무슨 청정 지역 온천수가 거의 대부분의 성분을 차지하고 있는데 처음에 이거 뭐 그렇게까지 효과가 좋을까 했는데 저는 특히나 굉장히 민감하고 예민해졌을 때 다른 거 막 또 이것저것 썼다가 뒤집어질 것 같을 때 이거 딱 붙이고 밤에 그러고 나서 스킨케어 나머지 평소에 쓰던 제품들 쓰면은 너무 괜찮더라고요. 그리고 선 케어 딱 진짜 한 제품만 뽑자면 이거 <laughs> 클레어스 선크림, 제가 이거 손때 엄청 많죠. 이렇게 꼭 발라요 써놓고 막 식구들도 진짜 다 좋아하는 그런 제품인데 굉장히 화학 자차인데 눈시림이나 자극 같은 거 없이 저는 잘 썼고 발림성이 진짜 정말 환상적이라서 제가 특히나 여름부터 쓰기 시작한 제품인데 아마 그 이후로 영상에서 굉장히 많이 쓰는 거 많이들 보셨을 거예요. 이것도 뭐 길게 설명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. 그냥 사용감이 정말 좋다는 거. 그리고 메이크업 제품들도 딱 진짜 손이 아주 자주 간 제품들만 또 얘기를 해볼게요. 먼저 이거 리얼 테크닉스 엑스퍼트 페이스 브러쉬. 이거는 원래도 진짜 좋아했던 제품이지만 이번에 리뉴얼되고 정말 손이 많이 가는, 제가 여러 개 쟁여놓고 그때그때 빨아가면서 쓰는 제품이에요. 이거는 진짜 제가 다른 브러쉬도 너무 좋아하는 것들, 자주 쓰는 것들 많지만 얘는 정말 다용도로 잘 쓰고 있어요. 약간 이렇게 이거 자체로 피부 표현 처음 파운데이션 바를 때 쓰기도 하고 다른 브러쉬 제품을 써서 피부 표현을 했더라도 이걸로 살살 마무리 이렇게 해줄 때 제가 자주 하는 방법 아시죠? 살살 좀 걷어내주면서 마무리할 때 이럴 때 쓰기도 좋고, 그리고 이렇게 블러셔 같은 거 바르고 경계 좀 더 이렇게 자연스럽게 마무리할 때도 쓰고, 그냥 블렌딩이 필요한 부위라면 어디에나 쓰는 그런 제품. 컨실러는 요거 라카 신스틸러 컨실러 베이지 컬러, 이거 진짜 제일 많이 자주 쓴 컨실러 중에 하나인 것 같은데 이렇게 약간 얘는 리퀴드 컨실러라서 이렇게 다크서클이라던가 붉은기라던가 얼룩덜룩함 가릴 때 자주 쓰는데 이 베이지 컬러가 저한테는 노 메이크업 메이크업 할 때도 그렇고 굉장히 자연스럽게 그런 칙칙함이라든지 붉은기를 딱 적절하게 중화시켜줘서 저는 잘 쓰고 있는 그런 제품이고, 항상 파우치에 넣어가지고 다니는 그런 아이인데 컬러가 세 가지 나와 있으니까 자기 피부에 맞는 걸로 한번 테스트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제가 올해는 특히나 쿠션 제품을 굉장히 봄, 여름, 가을, 겨울 할 것 없이 자주 쓴 것 같은데 그 중에서도 진짜 꼭꼭 꼽아서 딱 두 개의 제품만 소개해볼게요. 먼저 이거 AHC 퍼펙트 크림 커버 쿠션. 이거는 약간 되게 짱짱하고 오래가고 darkening이 없는 그런 화장해야 될 때, 그걸 그러면서도 빠르게 베이스 완성해야 할 때 진짜 손이 많이 자주 갔던 그런 제품이고, 얘는 제가 오늘도 피부 표현 간단하게 촬영하기 전에 진짜 빠르게 한 거거든요. 오늘도 사용한 제품인데 생각보다 되게 붉은기라든지 얼룩덜룩함을 예쁘게 잡아주는 그런 제품이라는 거, 그러면서도 데일리에 딱 쓰기 좋게 투명하면서도 피부가 편안한 그런 질감?
그리고 립스틱도 손이 정말 자주 갔던 올해의 <laughs> 립스틱 딱 두 가지만 추천해보자면 먼저 이거 샤넬 루즈 코코 플래시, 특히나 이거 53호 시크니스 너무 제가 자주 쓰고 인스타에서도 많이 얘기하고 해서 많이들 아시는 분은 아실 텐데 색감이 진짜 정말 예술이에요. 뭐 질감 촉촉하고 질감도 좋지만 진짜 색감이 바르자마자 완전 분위기 있어지는 베이지색인데 그러면서도 막 아파 보인다거나 초췌해 보인다거나 하지 않고, 물론 사람마다 조금 호불호가 있을 수 있겠지만 저한테는 정말 찰떡인 색이라서 그냥 이거 출시되고 나서 거의 바로 샀는데 그때부터 지금까지 그냥 바를 거 없을 때 뭔가 그러면서도 분위기를 딱 장전하고 싶을 때 손이 정말 자주 가는 아이. 그리고 리사 엘드리지 벨벳 립스틱 시리즈 저는 6가지 색깔 가지고 있는데 사실 이게 저렴한 제품이 아니거든요. 하나에 우리 돈으로 좀 3만원 넘는 그런 정도 제품들인데 저는 그 가격을 하고도 남는다고 생각해요. 이렇게 사면은 세트로 사면은 이렇게 너무 예쁜 퀄리티 좋은 벨벳 파우치도 같이 오고 발릴 때는 발색 한 번에 정말 속 시원하게 잘 되고 부드럽게 발리면서도 마무리감은 퍽퍽하지 않은 semi matte lip? 고급스러운 벨벳 느낌? 이름 그대로 그냥 막 대충 찍어낸 그런 색감이 아니라 정말 생각을 많이 하고 만들었구나 싶은 오묘한 그런 색감들이 너무 예쁘고, 제가 오늘 바른 컬러는 벨벳 데케이드라는 컬러인데 이 컬러만 딱 보더라도 진짜 뭐라고 해야 되지? 벽돌색도 아니고 브라운 컬러도 아니고 그렇다고 뭐 엄청난 플럼 퍼플 컬러도 아니고 진짜 오묘한, 그러면서도 피부톤을 죽이지 않는 그런 다크한 립 컬러? 너무 제가 1년 내내 잘 쓴 립스틱이고 특히나 요새같이 겨울 홀리데이 시즌에 바르면 그냥 분위기 너무 좋아요. 이렇게 제가 올해 정말 고르고 골라서 손이 정말 자주 간 제품들, 좋아하는 제품들 얘기해봤는데 많이 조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, 그때그때 제가 좋아하는 제품들 얘기는 인스타그램에 또 자주 하니까 놀러오시면 많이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. 좋아요와 구독하는 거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안녕!